예수 이름으로 치료받을지어다. 치료받을지어다. 회복될지어다. 강건하여질지어다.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늘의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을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떨쳐 일어나 마음껏 네 꿈을 펼칠지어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더 부어질지어다. 더 부어질지어다. 성령 충만 받을지어다. 하늘의 능력으로 덧입혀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말씀 듣다가 얼마나 찔렸냐면 조금 목사님 조금 평균치보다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내가 참소하는 차 같다 해가지고 좀 마음이 좀 찔리고 그랬습니다. 마카바이 목사님도 그렇게 해가지고 좀 얼마나 송구하든지. 예, 그렇습니다. 이제 광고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웃자고 했는데 하나도 안 웃어서 너무 썰렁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는 안 그랬는데요. 요즘 조금 숙소 열쇠는 앞에 접수처에서 줍니다. 저쪽 가서 숙소 열쇠 달라고 해도 안 줍니다. 그러니까 숙소 열쇠는 접수처에 가서, 접수처는 이쪽 뒤쪽이 아니라 저 앞에 정문 쪽이니까 가서 숙소 열쇠를 받으시면 되고요. 열쇠가 열쇠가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명이 쓰더라도 열쇠가 하나예요. 누가 가져가셨다면 같이 가셔도 되고요. 열쇠 문이 잠겨 있다면 접수처에 오셔서 누가 가져가는지 확인을 하시고 연락을 하셔서 짐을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예배를 첫 예배 마치시고 이렇게 이제 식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 강사 목사님 축도해 주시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배는, 오후 예배는 2시부터 찬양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2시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들어가니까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나의 기도가 예수의 핏소리가 되길 원하고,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2000년 전에 흘리신 그 피가 지금도 살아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나를 위한 아버지께 상달되는 호소의 소리가 됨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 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네, 이렇게 시간 시간 필요하시면 우리 이렇게 조끼 입고 이렇게 이런 거 차고 있는 사람들 있죠? 이런 분들한테.